주영아, 영원이 언니 몇 시에 온대? 주영아,
왜?
영원이 언니 몇 시에 온다는지 들었어?
3시 아니었어, 엄마가 말하길?
그랬나?
엄마가 누나랑 되게 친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 <laughs> 친한데 뭘 설명할 게 있어요. 엄마 연애사도 다 알아요.
누구야?
나의 첫 조카. 오빠 딸인데, 예, 첫 조카가 놀러 온다고.
몇 살이에요?
23? 넷 됐나?
손으로 안 저게 더 좋아요?
엄청 편해요. 손으로 씻는 거보다 난 항상 거품기로 해요.
오.
뭘 하려 그런 거 같은데.
뭐 하는 거야? 숨기나 봐. 왔다 갔다 할 때가 됐죠, 이제. <laughs> 여기.
뭐지? 나 전날 되게 피곤하더라고요.
요리 프로그램 되겠어, 엄마는 뭐길래.
아, 제육볶음 좋아해요?
좋대요. 예. 야채 별로 안 좋아해요, 우리 조카. 예.
이제 엄마는 설거지 폭탄을 맞게 될 것이야.
스타트야?
이주영 예언.
난 그게 제일 두려워.
같이 뭐 하는 거야?
주영이가 파이 만든다고.
그런 것도 만들어요?
잘해요. 예. 온갖 것을 다 만들어.
똘똘해.
유튜브 보고. 예.
나 뭐 하려고 그래?
똑같아, 엄마랑.
줄이는 버전으로 해봐, 주영아. 생각하면서.
생각보다 많이 줄인 거야, 그게.
옛날보다 많이 줄었어. 인정.
이거를
인정해. 주영아, 카메라가 있으니까 요리가 더 잘 안 되지. 엄마, 그래, 엄마도 그래.
정신없게 돼. 그래서 소금도 막, 그래서 소금도 막. 소금 그렇게 많이 안 짠데?
야, 소금 내가, 너 소금 넣을 일 없니, 오늘? 나 화났어. 친구들이고 남편이고, 너 왜 이렇게 소금을 많이 넣어?
저 언니 지금 소금.
소금 많이 한다고 얼마나 많이 혼나는지 몰라. 해봐. 하나, 둘, 넷.
많네.
아니야.
많잖아.
야, 저게 뭐가 많아.
많진 않네요.
많지 않아.
되게 억울했구나.
나 이 팀이 자꾸 나 억울하게 해. <laughs> 정말.
이거 괜찮네, 이런 느낌. 우리도 따져야 되겠구나 할 때.
야, 나 이렇게 올라가서 보니까 딱 좋은데? 딸도 내려다보고.
축하해. 난 항상 그런 느낌을 느껴.
넌 항상 그런, 네가 엄마한테 그래서 엄마를 만만하게 생각하는구나.
엄만 몰랐겠지만.
엄마를 내려다보면서.
지금 그래서 엄마가 나한테 만만하게 말하는구나. 지금 그래서 엄마가 나한테 만만하게 말하는구나.
지지 않아.
아, 이 집 세 집 딸들 정말.
갑자기 이렇게 만만해지는데?
거만해져? 만만해진다니.
평소에 딸이 무섭다가 오랜만에 느껴보는, 내려다보는 딸. 왠지 다시 옛날 엄마가 된 것 같은.
옛날엔 진짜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큰 줄 알았는데. 옛날엔 진짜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큰 줄 알았는데.
그랬지.
156이었어.
그랬지.
156이었어. 어머, 키 공개해버렸다.
<laughs> 에이, 정말. 공개 안 해도 다 사람들이 조그만
아니야, 내 보엔 158이라 돼 있어.
조그만
아니야, 내 보엔 158이라 돼 있어.
다 들어가 봐.
줄지 않아요?
벌써 줄어요?
뭔가 벌써야.
줄을 나이예요.
줄. 잠깐 기다려.
사과를?
응. 애플파이. 예. 저번에 했는데 너무 맛있게 된 거예요.
오, 맛있겠다.
예.
나보다 낫네.
쟤 잘해. 주영아 언니 왔다.
안녕.
형은 어서 와. <laughs>
고마워.
아, 이제 첫 조카고 어렸을 때 사실 같이 살았거든요. 그래서 저랑 추억이 굉장히 많죠. 진짜 예뻐하고 오히려 진짜 뭐 많이 <laughs> 사주고 아기 때는 그랬었던 것 같아요. 조카니까.
전화도 되게 자주 하고 뭐 중학생 때부터 뭐 지금 대학을 다니면서까지 고모랑 밖에서 단 둘이 데이트도 많이 해요. 평소에도.
오랜만.
아, 오랜만.
언니!
생일 잘 보냈어?
나 지갑 받았어, 결국에.
너 나 덕분에 받은 거지?
참나. 아니야, 고모가 사줄라 그랬거든.
아니야, 고모 안 사주려고 했는데 내가 사주라 그랬잖아.
맞아. 맞아. 밥도?
밥떡. 좋은 생각이. 주영아 밥 했지? 아까 엄마 눌렀지? 정신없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맞아, 맞아. 했어, 했어.
국물은 있어?
쿡쿡 데폈어. 나 너무 자신감.
이거 양념 고모가 있어?
고모가 했는데 원래 맛있어.
맛있어?
<laughs> 근데 오늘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데 원래 쓰던 고기를 안 하고 원래 그냥 삼겹살로 하는데 오늘은 그걸로 했어. 제육 고기로. 그랬더니 기름이 좀 없어갖고.
요리에 관심이 있나 봐.
야무져.
맞아요. 주영 일꾼이네.
그치?
완전. 오, 최고, 최고다.
자꾸 이렇게 칭찬해서 춤추게 해서 자꾸 더 이렇게 더 잘하게 만드는
그런가요? <laughs>
재주가 있어요.
상차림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아, 진짜.
아, 맛깔나 보인다.
나 고모가 차려주는 밥 처음 먹는다.
너 진짜야?
고모가 밥 사주지.
우리 집에 그렇게 안 왔나? 왔을 때 먹었잖아.
갔는데 고기 구워줬어. 그건 고모가 요리한 게 아니잖아.
<laughs> 아, 고기 구워줘서?
아, 저는 사실 음식하는 게 연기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고모가 평상시에 음식하는 모습을 잘 본 적이 없어서.
잘 먹겠습니다.
그렇답니다. <laughs>
맛있어?
고모 요리 많이 잘해줬다. 고모 요리 많이 잘해줬다.
많이 늘었지?
응. 고모 옛날에 시집 가기 직전에 이제 연습해야 된다고 막 전부 치고 그랬잖아.
고모 시집 갔는데 작은 신우가 아, 뭐 명절에 막 나물 이거 이만큼 나물 이만큼 주면서 나물 무치세요 해서 저 나물 할 줄 모르는데요.
아, 진짜.
<laughs> 그랬더니
우리 집에서 시집 가기 전에 배워갔어야지.
그러니까 근데 니네 엄마 너무 잘해가지고 배워갈 필요가 없었지.
연습을 많이 하셨어요?
저요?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왜 지금도 겨우 그냥 우리 식구들 먹는 거 하는 거죠. 그렇게 손 크게 촉촉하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건 있대요. 아이들이 아무리 산해진미 요리를 먹어도 그 소박하지만 엄마가 해줬던 맛?
맞아.
그거를 이제 아들 같은 경우에는 장가 갔는데 와이프가 요리를 더 잘해도 그 엄마가 끓인 그 맛 때문에 이렇게 투닥투닥하고 그게 고향 같나 봐요.
아, 그런 게 있나 봐요.
음식이라는 게.
네. 잘 모르겠어. <laughs> 일단 여기다 됐어?
근데 왜 공부들 하지 말라 그러는 거야? 근데 왜 공부들 하지 말라 그러는 거야?
아니, 공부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만큼 하라는 거지. 공부를 하지 말라는 엄마가 어딨어.
근데 말은 저렇게 해.
잘하는 게 좋지.
근데 실제로는 엄청 압박 줘.
행동이 아니야?
엄마가?
응.
엄청?
그러니까 옛날에는 진짜 압박을 안 줬다. 그래가지고 약간 뭔가 못해도 약간 위로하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만나면 공부 얘기밖에 안 해.
옛날엔 진짜 안 줬지.
최소한의 것만 하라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 그냥
야, 내가 잠깐, 잠깐. 내가 만나면 공부 얘기밖에 안 해? <laughs> 만나면? 만나기만 하면? 주영이랑 나랑? 말도 안 돼.
너 돈 필요하지?
어, 좋다.
우리 집에서 강아지 보면서 알바해.
돈 필요해. 어, 좋아. 완전 좋아.
너 강아지도 좋아하고 용돈도 모자르잖아.
응. 뭐라.
야, 주영이 요새 인기 많아.
왜?
강아지 보러 상아 이모도 오라 그랬어.
아, 진짜?
5,000원 준다고.
아, 진짜? 5,000원 준대? 응. 언니는 얼마나 준다고?
우리 엄마 아빠 용돈에 후회.
아, 또 내가 밀리네.
상아 씨는 안 되겠어요.
5,000원 아웃이야 여기 벌써 보니까.
너 빨리 올려. 니네 엄마 아빠 용돈이 너무 후회. 고모 그거 반대했어. 네.
자, 5차 용돈 전쟁. <laughs>
야, 그리고 내가 물어봤어, 주영아. 엄마들 어제 만나가지고 병준이 25,000원? 이수 3만 원?
한 달에.
한 달에?
수빈이 일주일에 7,000원에서 헌금까지 낸대.
하루에 1,000원?
그래서 야, 내가 인생 제일 후하더라.
나도 원래
그래서 야, 내가 인생 제일 후하더라.
최악의 표정.
엄마가.
나도 원래 한 달에 2만 원이었어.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린 건데.
그러니까 만족해.
밀렸네.
그건 인정하지.
밀렸네.
진짜 저 끝이 없다. 좀 양보 좀 하지.
누가?
엄마.
아니, 내가 제일 많이 주더라니까.
적당한 용돈이라는 게 진짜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기준치가.
맞아요. 쟤 파이 구웠어, 너 온다고.
진짜?
엄마 이거 망했다.
응. 어머, 왜?
파이 망했어?
아, 괜찮아.
왜 괜찮은 거야?
뭐야? 냄새 완전 좋다.
이거 왜 이렇게 됐어?
깨졌다.
왜 깨졌지? 안 뜨거워.
근데 냄새는 엄청 좋은데?
자, 상하이모 또 까인다. <laughs>
상하이모! 상하이모!
야, 너! 왜?
우리 애들 너 너무 좋아해.
왜 상아 왜 부르는 거예요?
음식 망쳤다고.
그럼 불러야지, 상아.
나 빨리 달려갈게. 내가 AS 해줄게.
아, 너는 정말 또 다른 의미의 상아 씨는 요리의 아이콘이 된 것 같아요, 이제.
위로의 아이콘?
내가 빨리 달려가야 되겠는데 저기.
우리나라 제과점엔 좀처럼 없는 모양이지.
맞아.
<laughs> 그지?
조금 인정해.
국내 유일.
아, 뭐 나쁜 거 아니잖아?
맞아.
글로벌한 거야, 애플파이가.
주영이 애기 때 보고 싶은데.
나 그때 똑같이 생겼어.
주영이 애기 때?
알아, 귀여웠어 엄청.
맞아, 나 옛날에 되게 귀여웠어.
주영이 애기 때 사진 보고 싶어.
주영이 애기 때 사진?
앨범 있을걸, 저기.
어.
앨범을 털러 왔다.
못 찾아 근데.
앨범!
엄청 많이 갖고 왔네? 너 너네 다 갖고 왔어? 집에 있는 거?
<laughs> 진짜 웃기다.
다 아니야, 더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야! 야, 진짜 든든하다. 힘이 좋아가지고 이걸 다 갖고 왔.
아, 비켜!
주영아, 여기다 놔. 여기다 놔.
아, 싫어. 위에 쌓아놓을래.
안 돼, 안 돼.
더러워 보이잖아.
괜찮아. 앉아봐.
화장이 되게 촌시.
야.
화장이 되게 촌시.
야, 되게 옛날이야.
야, 이거 바야흐로 니네가 저만큼 컸잖아, 벌써.
아빠는 진짜 지금하고 달라진 게 없어.
엄마는 달라졌어?
아야. 아니 아빠는
맞아, 엄마도 달라진 거 없어.
어.
그때 노안이었나 보다.
엄마 원래 얼굴을 안 봐요. 외모를 안 봐요. 약간 호감이 가는 얼굴이긴 한 것 같아요. 막 착하게 생겼고 뭔가 착해요. 그냥 그 성격대로 생겼어요.
드디어
남편 얼굴?
동주랑 똑같아. 동주 고모부랑 똑같이 생겼어.
애기 아빠 이거죠?
네네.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보통 엄마 아빠 얼굴을 보고 애기들을 보면 있는데 동주랑 주영이가 함께 있어.
주영이야.
<laughs> 얼굴에.
주영이야.
네. 동주도 있고 주영이도 있고.
네, 그러니까요.
그때 유선 씨도 애기 애기 했네요.
몇 살 때?
33. 30대 신부가 더 이쁘구나.
농익은?
어?
아우야.
아니지, 난 40대 신부였으니까. 나랑 비교했을 때.
아,
40대.
난 40에 했으니까요.
난 20대도 있었고 30대도 있었네.
그렇구나.
됐고요. 가죠. <laughs> 손 좀 꼭 잡고 계세요.
내 얘기한 건데.
얘 이거 너무 예쁘지 않니?
아니, 왜 이렇게 눈이 크냐? 누군데 이거?
너.
<laughs> 지금 너는?
<laughs> 약간 김민교 주영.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어머. 어머.
와, 애기는 올라간 게 더 귀여운 걸로.
어머 어머.
아니, 왜?
알몸이야. 알몸이야.
쏘리.
<laughs> 이게 나야? 이게 나라고?
이거 너야, 너야, 너.
뭐 왜 이렇게 생김?
너무 웃기다.
죽인다.
귀엽지 않니? 너무 귀여워.
주영아, 너 이렇게 생겼었어, 애기 때.
그 느낌이 생각난다. 애기 때 느낌. 힘들었죠. 그때는, 예, 그때는 뭐 주영이 안아서 울어서 안으면 동주 막 뒤에서 매달리고 막 이러니까 <laughs> 애들이 또 작게 낳지만 금방금방 커가지고 되게 튼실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너무 그 힘에 붙여서 힘들고 그런 건 있었어요. 지금 이제 살짝 아쉬워지기 시작했어요. 진짜 몇 년 전만 해도 빨리 컸으면 <laughs> 좋겠다, 막 빨리빨리 다 잘 컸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요새는 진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었구나, <laughs> 아기 때. 저는 완전 태어났을 때 얼굴은 또 까먹었네. 정말 동주는 <laughs> 얘가 누군가 싶을 정도로 다른 아이인 것 같아요. 그때 막 그 느낌도 약간 기억나고 너무 막 포동포동 예쁜 느낌. 그리고 주영이가 이렇게 품 안에 안겼던 느낌이 아직도 있는데 막 제가 이렇게 안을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laughs> 한 품에 안을 수가 없으니까 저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안던 생각이 나는데 이렇게 안기는커녕. 예. <laughs>
아, 나다.
이거 봐, 영원이가 계속 있었어.
내가 여기 왜 있는 거야, 여기.
옆에. <laughs> 너 계속 고모 손잡고 다녀가지고 고모부가 야, 영원이가 네 딸 같아. <laughs>
고모가 갑자기 결혼을 해버렸어.
이게 되게 웃겼다? 아빠가 결혼하기 전에 집에 왔어.
응.
그러면 영원이 언니가 아, 머리 아파.
<laughs> 내가 언제?
응?
너 그랬어.
나 그건 기억이 안 나는데.
너 기억 안 나?
<laughs> 왜 머리가 아파?
머리 아파. 막 이러면서 고모 정말 결혼하려 그래? 결혼하면은 애기도 낳아야 된대. 애기 낳으면 엄청 아프대. 네가 막 엄청 아파. 그래도 하려 그래? 막 이러면서 나를 막
고모 되게 좋아했구나.
유치원 다니는 꼬마가.
고모 뺏기기 싫었구나.
그랬나 봐.
그랬나 봐요.
울었겠다, 그럼 조카 결혼할 때.
결혼식 날은 오히려 그냥 고모 드레스 입고 있으니까 막 좋아서 그랬는데 쟤를 제일 많이 설득했다니까? 그럼 너처럼 예쁜 애기도 생기면 너무 좋잖아. 막 아무도 안 설득했는데 <laughs> 우리 조카만 막 설득하느라고 애썼어요.
근데 고모부가 운명이었어?
운명이었냐고?
응.
응? 맞아? 근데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 나도. 아빠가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는데 왜 금방 결혼을 한다 그랬을까? <laughs>
엄마는 어떻게 아빠랑 했어?
엄마랑 아빠랑?
아빠랑 어떻게 만나?
소개팅.
그랬나?
아빠 회사에 어떤 판사님이랑 엄마 친구랑 고등학교 동창이어가지고 걔네 둘이 괜히 막 만나게 해주자 해주자 그래가지고 만나게 해준 거지.
되게 그때 어렸을 때 막 사람들이, 친척분들이 막 유선이 남자친구 때문에 사진 좀 보여줘 하고 막 계속 그랬었어. 근데 고모가 보여주기 싫어했어.
아, 사진도 없었을 거야.
봐서 뭐해?
너무.
막 이러면서 별로 안 잘생겼어 이러면서.
맞아. 사진은 무슨.
별로 안 잘생겼어. 아빠.
아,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왜 결혼한 거야?
야, 잘생긴다고 결혼하냐?
잘생기지도 않았는데. 근데 엄마는 웃기는 사람 좋아하거든. 근데 고모부 웃기지 않아?
고모부 웃겨?
근데 고모부 웃기지 않아?
고모부 웃겨? 나는 개코드가 안
청혼 받았어요?
뭐 이렇게 무릎 꿇고 프로포즈 그런 거 없어요.
33세 했다 그랬죠?
응.
네.
33을 넘기면 뭐 건강상에 큰 문제가 있고 해서 이런 얘기를 들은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급하게, 급하게.
아, 그냥.
뭐 이유가 있었어요? 계기나?
아, 자꾸 넌 내가 딱이야 막 이러면서.
아, 남편이 계속 그렇게 구애를
네.
누가 더 좋아했어요?
하셨구나.
난 남편이라고 <laughs> 생각하는데.
솔직히 애들한테 넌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도 아니고.
맞아. 아, 결혼하자고는 남편이 먼저 그랬지만, 좋았어요.
아니, 그래도 궁금하더라고.
예.
진짜 너 100일 만에 결혼했어?
오,
딱 100일 되는 날?
100일도 안 돼서 결혼했지 않았어?
100일, 아니 며칠 전에.
100일도 안 돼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럴 수가 있더라.
신기하네.
<laughs>
오!
아, 그랬어요?
네.
애들 다 알아요? 100일도 안 돼서 결혼한 거?
그럼요. 예.
근데 100일, 90 며칠 동안 맨날 만났다며.
맞아.
왜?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하고.
진짜 하루도 안 빼고 맨날 만났어.
그렇게 할 일이 없었어?
아니, 그때 아빠는 되게 바빴어. 아빠 엄청 바빴어. 맨날 야근하고 집도 먼데 막 와서 그때 막 눈 엄청 와서 차 다 끊기고 막 그랬는데도 왔다?
엄마가 갔어?
아니, 아빠가 왔어.
왜?
아빠가 더 보고 싶었나 보지? 아빠가 더 보고 싶었나 보지?
그건 아니고.
근데 그렇게 90 며칠 만에 결혼할 만큼 고모부가 너무너무 좋았어?
처음에는 그냥 고모부가 재밌고 좀 긍정적이고 뭐 그런 거에 좋게 생각이 됐는데 편안하고 날 편안하게 해주고.
존경할 만한?
근데 아빠 인내심 많잖아. 인내심 많고.
그래, 그거 인정. <laughs> 서로 성격 때문에 너는 왜 이러니? 막 이런 것 때문에 싸운 건 없으니까 <laughs> 잘한 거 아닐까요? 없나?
엄마 아빠가 100일도 안 만나고 결혼한 걸 보면 잘 사는 거 보니까 운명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연이 될라니까 이렇게 100일도 안 돼서 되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만약에 그게 아니면 계속 뭔가가 덜끄덕거렸을 텐데.
근데 매일 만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매일. 그래서 그랬나 봐.
미쳤었구나, 완전히.
<laughs> 그래서 매일 만나서 그냥 남들 1년 만난 만큼 만난 것 같아요. 저희는. 네. 그때 제가 아침 드라마를 하고 있었는데 그 역할이 되게 못된 시누이였어, 역할이. 근데 우리 어머님이 그 드라마를 보면서 저랑 만난다고 말하기 전에 우리 남편이 아침 막 먹고 있는데 엄마가 그 드라마 보고 계시면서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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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느리 들어오면 큰일 난다고. <laughs>
어떻게 인사로 올 건데?
아, 그러니까. 그래서 야, 아침에 엄마가 너 보면서 <laughs> 저런 며느리 들어오면 큰일 난다 그랬다고.
역할은 역할일 뿐. <laughs> 그래서 어머니 처음 뵀을 때 어머니 그런 말씀 안 하세요?
아니, 그런 얘기는 안 하시고, 그러니까 뭐 드라마 캐릭터라고 생각하셔서.
그치, 그치.
예.
그럼 고모는 아직도 고모부가 많이 좋고 행복해?
그런 것 같은데? 어떨 땐 싸워서 되게 밉지만 나는 근데 그냥 예쁘게 사는 게 좋지 뭐. 그게 참 신기한 게 부부가 <laughs> 섭섭할 때는 세상 누구보다 밉잖아요. 나를 이렇게 서운하게. 근데 거기에 넘어가고 그 오해가 풀리면 또 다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남의 결혼식장 <laughs> 갔을 때 이제 제가 결혼해서 이제 한 몇 년 막 차이 났을 때는 와, 진짜 결혼을 어떻게 나만 해. 니네도 다 당해봐야지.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제가 막 우리 남편이 너 왜 이러냐 하면서 남녀가 똑같지 뭐 결혼이라는 거를 상상할 수가 없잖아요. 안 해보고는. 그러니까는 아, 이래서 결혼하면 어른이 안 하면 어른이 아니라 그러는구나 막 이런 생각하면서 그런 마음이었는데 또 몇 년 더 지나고 나니까 아, 저걸 좀 잘 견뎌냈으면 좋겠다. 이제 그 몇 년 후에 또 결혼식장 가면 아, 그런 스펙타클한 <laughs> 시기를 좀 다들 잘 견뎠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진심으로 들더라고요.